자, 조정식 의원님 정식으로 대한민국 국민들께 우리 대한민국 돼지 한돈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맛있게 드시라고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 라이브팀입니다.
아, 이해찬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써야 돼요. 이거 써야 돼요. <laughs> 혼자 말하시죠. 고맙습니다. 살짝 써주세요. 네. 오늘 이 자리가 특별한 자리이기 때문에 네. 제 옆으로 보이게만 서주시고. 아, 앞에 있군요. 고맙습니다. 자, 이재명 부지사님이 오고 계십니다.
아, 네.
여러분.
<laughs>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가운데 서 계세요. 머리
<laughs> 잘 어울리십니다. 우리 대표님 너무 귀여우세요. <laughs>
네, 일단 의원님들 오시는 대로 그때그때 또 소개를 하기로 하고.
네. 아, 예, 의장님. 네.
자, 지사님, 네, 인사 다 하셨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부터 2019 국회 또 경기도와 함께하는 우리 돼지 한돈 사랑 캠페인을 여러분의 열렬한 박수로 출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일단 소개 올리겠습니다. 문희상 의장님과 이해찬 대표님, 심상정 대표님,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이종걸 의원님, 정성호 의원님, 조정식 의원님, 그리고 김두관 의원님까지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우리 돼지 한돈 요즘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때문에 약간 지금 소비가 떨어진다 그래서 걱정 말고 많이 드시라고 우리 한돈 농가 여러분들 또 돼지를 취급하는 가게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이렇게 캠페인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입법부의 수장 문희상 의장님께 마이크를 넘겨서 우리 돼지 아끼는 마음을 한번 듣겠습니다. 의장님. 예, 나오고 있습니다, 의장님. 네.
돼지 문제에 관해서 돼지가 앞장서야 돼지?
개그까지. <laughs>
돼지의 살상을 더 이상 동족 보존상
네.
참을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동족보존이라고 개그를 쳐주셨어요.
아프리카의 먼 데서 온 돼지 열병 때문에 국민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지역구가 경기 북부 지역인데 경기 북부 지역에서 번창하고 있어서 어떻게든지 이걸 막는 상태에서 동족 살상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어서 사명감에 타서 내가 이 한 몸 망가져도 그 길에 길이 있다면 와야겠다라고 이 자리에 용감하게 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의장님.
아무쪼록 국민 한 분 한 분이 돼지고기를 많이 잡수셔서 돼지 농가의 피해를 가능한 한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깊은 마음으로 당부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기꺼이 흔쾌히 이 자리에 참석을 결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희상 국회의장님이셨고요. 마이크를 바로 이해찬 대표님 넘겨서 이해찬 의원님 한돈 사랑 캠페인 해주십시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인해서 경기도 농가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잘못된 정보 때문에 돼지고기 소비가 또 매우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한 달 동안이나 일반 축산가에서는 열병이 이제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에서만 그 바이러스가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이젠 공무원들이 아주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는 진압이 된 게 아닌가 하는 판단이 듭니다.
예.
그러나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많이 살처분하는 바람에 공무원들이 아주 트라우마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경기도 공무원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경기도 공무원님들 또 관계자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실제로 아프리카 열병에 걸렸다 하더라도 그 돼지가 사람한테는 아무런 영향을 못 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가에서 3km 이내에 있는 그 돼지들은 전부 살처분했기 때문에 밖으로 유통이 전혀 되질 않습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돼지고기들은 맛있게 편안하게 드셔도 좋습니다. 지난 일요일 날 대통령과 5당 대표 모임이 청와대에서 있었는데 그때 일부러 돼지고기를 장려하기 위해서 돼지 갈비구이를 먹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 함께 돼지 농가도 도와주고 돼지 종족도 살리고
<laughs> 예, 오늘 돼지 종족 많이 살립니다. <laughs>
경기도 부양시키고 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당 대표급이라서 일단 심상정 정의당 대표님 말씀하시고 주관하신 이재명 지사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박정희 의원님도 빨리 모자하고 좀.
그 포천에 그 돼지 농가 농민들이 저희 방에 오셔서 통곡을 하셨습니다. 그 애지중지 키웠던 돼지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전량 살처분하면서 가슴이 뛰고 잠이 안 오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가슴을 치는 농민들 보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렇게 많은 돼지들을 불가피하게 아프리카 돼지 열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살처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돼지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었으면 시장 원리에 따르면은 돼지고기 값이 올라야 되는데 지금 돼지 값이 또 폭락했어요.
심종대 의원님.
그래서 2중 3중으로 농민들이 걱정을 하고 계신데 아마 약간의 오해와 두려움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뭐 우리 의장님도 이 자리에 나오셨고 또 우리 이해찬 대표님 또 경기도지사님 많은 의원님들 나오셨고 저도 종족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돼지띠입니다.
네.
그래서 저를 보고 삼겹살 식욕이 돋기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돼지고기 많이 드시고 그래서 돼지 농가들도 힘을 얻고 또 돼지 농사가 앞으로 잘 될 수 있도록 아마 정부하고 또 각 정치권에서 돼지 아프리카 열병을 근절할 수 있는 대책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돼지띠의 심상정 정의당 대표님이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숨 잠깐 돌리시라고 우리 이 행사를 주관하신 우리 1300만의 리더 이재명 지사님의 우리 한돈 캠페인 듣겠습니다.
네, 우리 문희상 의장님, 또 심상정 대표님, 또 우리 이해찬 대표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가 방역 체계를 위해서 사실 우리 양돈 농가들이 희생을 치렀습니다. 지금도 희생을 치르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이번에는 우리 양돈 농가들을 좀 보살펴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해찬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3km가 아니고요. 지금은 예를 들면 김포, 파주, 연천 여기는 군시 단위로 아예 전부 살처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유통되는 돼지들은 아무 관계가 없을 뿐만 아니라 균이 있는 걸 먹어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게 100년간 검증이 됐다고 합니다. 국가 경제도 문제이고 또 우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양돈 농가들 어려움들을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로 배려하셔서 아무 지장 없는 돼지고기 많이 드셔주셨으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구토하셨는데 숨 좀 돌리세요. 네. 대안신당의 우리 천정배 의원님께 우리 한돈 캠페인 간단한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은 광주에 있습니다만은 원래는 경기도란 거 아시지요?
네.
예, 오늘은 그래서 제가 옛날 생각을 하고 경기도의 우리 양돈 농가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저도 동참했습니다. 우리 한돈이 원래 영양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가장 좋은 음식이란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우리 경기도에서 많은 양돈 농민들이 큰 피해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이 한돈의 가치를 더 높여주고 특히 경기도의 돼지고기를 많이 먹음으로써 우리 자신의 건강도 잘 지키고 또 농민들을 잘, 또 축산 농민들을 잘 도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해서 한 경기도 한돈이 2배, 3배, 한 5배 정도로 그 판매량이 늘어나기를 비럼하지 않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정면. 이번에는 대한민국 최초로 미슐랭에 오르게 한 대한민국 한식의 미식가의 최고봉입니다. 유현수 셰프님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모시고요. 이재명 지사님과 이해찬 대표님 사이로 잠깐만 들어가 주세요. 원래 시식도 좀 선보이고 그러려는데 시간 관계상 의원님들이 바빠서 천정명 의원님 마이크 좀 주세요. 예. 유현수 셰프님, 우리 국민께 돼지고기 좋은 점과 초간단 돼지요리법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현수 셰프입니다. 오늘 냉장고가 아니라 한돈을 부탁받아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 한돈을 부탁해.
<laughs> 예. 돼지고기의 가장 큰 장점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도 뛰어나다는 거겠죠. 그리고 최고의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조리법이 다양하다는 거.
예.
예. 그것이 가장 우리 한돈 또 돼지고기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네.
지금부터 대표님들급은 말씀하셨기 때문에 김두한 의원님부터는 10초 이내에 뭐뭐 해야 되지 이렇게. <laughs> 자, 다 의원님 준비해 주세요. 자, 김두한 의원님, 제가 보기에는 문희상 의장님과 더불어 굉장히 우리 돼지와 비슷한 이미지인데. 자, 뭐뭐 해야 돼지.
우리가 한돈이라도 더 자시해야 축산 농가를 돕게 되지.
곱게 돼지. 설훈 의원님, 아, 센스를 보겠습니다.
맛있고 값싸고 100g씩 더 먹게 되지.
<laughs> 돼지, 알겠습니다. 마이크 주세요. 자, 이어서 네, 이종걸 의원님. 뭐 해야 되지?
네, 우리 한돈 농가 모두 보호해야 되지.
돼지! 좋았습니다. 정성호 의원님.
우리 아이들 한돈 많이 먹고 건강해야 되지.
그래야 되지. 조정식 의원님. 네. 아, 잘 들으시네요.
네, 대한민국 국회가 보증합니다. 한돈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먹어야 되지.
그래야 되지. 조응천 의원님.
예. 회식은 무조건 삼겹살 먹어야 되지.
돼지. <laughs> 박정희 의원님. 네.
저는 그 돼지가 한 마리도 없는 파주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 충남 이하를 위해서 우리 접경 지역에 희생을 많이 했는데 우리 정부와 그다음에 그 경기도를 비롯해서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만 더불어민주당에서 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지금 예방은 잘 되고 있고 이제는 이제 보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중국에 갔다 왔더니 돼지 단위 그람당 15원에서 42원이 됐습니다. 3배가 거의 비싸졌기 때문에 우리 한돈이 더 비싸지면은 못 먹잖아요.
네.
그 전에 열심히들 먹어서 우리 농가도 살려야 되고 그리고 건강해야 되지.
돼지. <laughs> 정동영 전 의장님께 먼저 잠깐만. 아, 말씀하세요. 자, 김영진 의원 마지막에 넘기겠습니다. 자,
말씀하시면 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가 무슨 고기인지 아시죠?
예.
예, 그 중에서도 어디 돼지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우리나라 돼지고기.
경기도 돼지고기.
<laughs> 우리나라 거 다 맛있는데.
<laughs> 예, 우리 저 정치도 진짜
네.
윤후덕 의원님.
국민에게 힘이 되는 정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정치가 바로 그런 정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분위기 파악이 잘 안 되지만 하여튼 그런 정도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세균 전 의장님, 김영진 의원님, 뭐 먹어야 돼지?
경기도 우리 돼지 엄청 먹어야 되지!
돼지! 고맙습니다. 윤희동 의원님, 고구마 씌워주세요. 자, 일단 쓰셔야 돼. 자, 의장님부터 대표님 다 말씀하셨고요. 이번 주관하신 또 우리 윤희동 의원님이시라서 지금 의원님들은 뭐뭐뭐뭐 해야 돼지.
예.
그까지만, 네.
예. 어이구, 왔나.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우리 경기도 돼지가 이 파주 지역, 연천 지역, 김포 지역 전부 다 죽었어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너무너무 불쌍하고 또 농가가 너무너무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전국의 농가도 다 불안해하시죠. 근데 하여튼 방역을 잘 해내서 최전선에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하여튼 양돈농가 더 힘내시라고. 뭐 하면 되지? 예.
뭐뭐 하면 돼지.
돼지.
자, 경기도 돼지 이만큼 죽었으면 돼지!
<laughs> 아이고. 야, 제가 이쪽에서 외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신 문희상 의장님, 이해찬 대표님과
이재명 지사님, 심상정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 모든 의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언제 또 오셨어요? 잠깐. <laughs> 장경태 청년위원장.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 중에 제일 어린 친구인데, 저보다 동생인데, 뭐뭐 해야 돼지로 끝내주세요.
네.
네.
네. 뭐 먹어야 되지요?
그럼 다 애드립으로 했어요. 네.
많이 먹어야 되지요?
돼지요.
네.
<laughs> 네. 후배라서 존댓말을 써주셨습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기자분들 향해서 최고로 맛있는 돼지 대한민국 한돈 화이팅 화이팅 세 번 하고 큰 저 하트 있죠, 의원님들. 이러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쬐깐 하트 이렇게 세 번 우리 국민들께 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고 맛있게 잘 즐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세 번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착한 돼지, 맛있는 돼지 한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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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원님들 이번에는 큰 하트를 외겠습니다. 늘 사랑해왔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한돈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앙증맞게 이렇게 쬐깐하게. 네. 다른 손가락 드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예. 자, 우리의 늘 국민과 함께해온 안전하고 착한 먹을거리 대한민국 한돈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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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잘 전달해 주시고요. 자, 대한민국에서 의정활동 잘하시라고 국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의장님과 의원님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지사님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안 되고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문희상 의장님, 이해찬 대표님, 심상정 대표님, 이재명 지사님, 천정배 대안신당 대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전달해 주세요.
우리 스윙 댄스 캠페인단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백혜련 의원 나중에 오셨네요. 고맙습니다.